억, 억지로 받은 거죠. 억지로. 지금도 뭐, 뭐 이렇게 입구자 두고 뭐 둘 수 있는데, 예, 이게 진짜 괴로워요. 엄청 괴롭습니다. 계속 괴롭혀가는 게. 어, 맞아요. 예, 그래도 상대 오 단분 잘 두셨어요. 네, 이 정도면 사실 잘 두신 게 맞죠. 빵. 아, 호선바둑에서 이렇게 둬야 역공을 안 당합니다. 이게 역공을 안 당하는 방법이에요. 역공을 당할 수가 없는 방법이에요. 역공을 당하는 방법은 진짜로 끝까지 잡으러 가는 게 역공을 당하는 방법이에요. 그게 오히려 그러니까 반대로 알고 계신 거죠. 아, 역공을 당하는 건 이제 끝까지 잡으러 가면은 역공을 당할 수 있고, 지금 이게 역공을 죽어도 안 당하는 <laughs> 방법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역공을 당할래야 당할 수가 없어요. 왜? 역공을 당할 시간을 안 주니까. 그러니까 역공을 좀 할 수 있는 시간을 좀 줬으면 하는데, 그게 언제다? 다 잡으러 갈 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근데 지금은 왜 이렇게 다 잡고 싶죠? 아, 또. 아, 마음을 싱숭생숭하게 하네요. 네, 그게 다 죽긴 죽었죠. 네. 네, 사실 저는 기회를 잘 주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기회를 잘 안 주는 스타일입니다. 제가 아, 아까 전에 그 응징 보고 싶다고 하셔서 이제 굳이 잡으러 갔습니다. <laughs> 진짜 굳이에요, 굳이. 여기도 이제 하나 톡 단수 쳐서 이제 혹시 모를 불안 요소 제거. 응? 여기를 두시네요. 이걸 두면은 지금 여기 먹여치면은 이 친구들이 이제 죽죠. 원래 이거 다 잡으려고 했는데 불안 요소 제거하는 거, 그러니까 완벽한 승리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거하려고 했다가 다 못 잡았습니다. 네, 그래도 응, 하나 잡았으니까 응징 맞죠? 아, 아, 이건 받지 말았어야 됐는데. 네, 이게 이제 응징하는 어, 방법이죠. 그러니까 상대의 약점이 있는 걸 이용하는 거예요. 상대가 약점이 있을 때, 아까랑 조금 비슷한 느낌인데 이분 그래도 굉장히 잘 주셨네요. 이분은 오당이 맞습니다.
음. 오 단에서 좀 고전하시는데 굉장히 바둑이 그래도 탄탄해요. 네, 굉장히, 오, 이분은 성장, 성장하는 캐릭터네요. 이 단부터 꾸준히 왔는데, 어, 이분은 성장캐네요. 성장캐. 오 단이 맞습니다. 네. 그리고, 그리고 이분은 조금 속기긴 속기지만, 어, 의, 의미나 의도가 분명해요. 이런 바둑은, 이런 바둑은 조금 빨리 둬도 괜찮습니다. 왜? 조금 빨리 둘 때 이 별 생각 없이 두는 게 아니라 생각을 하고 빨리 두는 거예요. 그게 바둑에서 사실 다 느껴지거든요. 생각이 잘 돼 있어요. 굉장히 이제 기력이 향상할 수밖에 없는 스타일입니다. 근데 이제 조금 더 생각하면 더 좋다. 자, 바둑을 이건 간단하게 보시죠. 이 바둑이 조금 빨리 끝났는데 일단은, 일단은 뭐가 문제냐? 그래서, 네, 그래서 이런 수들이, 요런 수들이 너무 노골적으로 의도를 빨리 드러내기 때문에 좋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수 자체는 문제가 없어요. 세력을 쌓을 수도 있죠. 네, 세력을 쌓을 수도 있는데 의도를 너무 빨리 보여준다. 그게 문제인 거예요. 나 세력 쌓을 거야. 좌변 집 만들 거야. 상대가 먼저 오니까. 아, 한 발 늦었네. 그러면은 다시 세력 쌓을 거야. 이런 느낌. 그러니까 이거는 딱 상대가 이 사람의 의도를 파악하고 먼저 먼저 선점 선점 하니까 힘든 거죠. 사실 이, 이, 이때라도, 아, 근데 이게 안 두기도 뭐. 근데 이때라도, 그러니까 의도대로 둔다면은 뭐 이렇게 두는 게 맞아요. 이렇게 두는 게 맞는데 이 자리가 너무 좋아서 이 자리를 맞는 순간 사실 이게 집이야, 집이 아니라. 그래서 그냥 안, 안 하는 거예요, 이걸. 이걸 안 하고 내가 좌변을 둘 거야? 그럼 변 먼저. 변 먼저. 근데 좌변을 못, 못 키우게 막 이런 식으로 둔다? 그럼 내가 또 변 먼저 갈 수 있잖아요. 또 먼저 갈 수가 있다. 좋은 자리를 두 군데를 다 갈 수가 있다. 그래서 백도 여길 먼저 안 두고 이쪽을 먼저 갑니다. 어, 실점, 실전보다는 나을 것 같긴 해요. 네, 조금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이윤영님 안녕히 가세요. 그래서 요런 게 이제 노, 너무 노골적인 건 좋지 않다. 여기 먼저 선점 당했죠. 세력 기껏 쌓아놨더니 먼저 왔잖아요. 먼저 왔죠.
근데 이걸 아예 안 해야 돼요. 이렇게 두고 그냥 넘어갔죠. 차분하게. 세상 차분하게. 그쵸. 사실 이거 너무 좀 이른, 이른 감이 있어요. 그래서 다가왔습니다. 또 의도 보였죠. 아, 여기 키우려는구나. 하지만 여기서 제가 바로 의도를 이렇게 무너뜨리지 않는단 말이죠. 사실 이렇게만 둬도 이건 흑이 굉장히 이상한데, 굉장히 이상한데 일단은 항상 큰 자리 먼저 가고 또 이렇게 해서 이제 상대는 이걸 원했을 거예요. 이렇게. 와, 내 땅. 근데 이, 이렇게 돼도 흑이 좋은 건 아니지만 그냥 이 의도를 이제 좀 이제 비틀고 싶은 거죠. 그나마 이게 조금은 이제 흑도 들어와 봐. 나 잡으러 갈 거야. 바둑을 둘 맛, 둘 맛이 나잖아요. 둘 맛이 나잖아요. 어, 잡으러 오면 나는 잡으러 가는 대마 사냥을 하겠어. 하하하. 이렇게. 근데 제가 여기서 또 이렇게, 아이, 저는, 저는 그렇게 이렇게 막 위험한 상황으로 가고 싶지 않습니다. 그냥 물 흐르듯이 갈게요. 그러니까 이제 약간 멘붕이 왔죠. 멘탈이 약간. 네. 그래서 밀고 이렇게 이제 막 뒤늦게라도 막 이제 가져갈라 하는데 돌의 흐름이 어떻다? 여기 약하다. 약한 곳으로 백돌을 밀어주고 있다. 왜? 왜? 여기를 가져가려는 의, 의도를 확실히 보였기 때문에 보였기 때문에 안 가져갈 수가 없다. 여기서 막 이돌 보강한다고 하면은 그냥 이렇게만 둬도 여기를 보, 뭐 전혀 못 가져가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를 막 이렇게 가져가긴 하는데 지금 도망가자니 뭔가 허전하니까 뭐 좀 받아주지 않을까 하면서 이렇게 날짜. <laughs> 날짜. 그래서 저는 이거 쓱 밀어두고, 제가 이걸 왜 밀었겠어요? 민 이유 뭐냐? 이 백돌을 한번 보강해 주는 거예요. 한번 약간 위협 사격 같은 거죠. 흑돌 받어 이런 거예요. 근데 사실 의도는 뭐다? 내 돌 보강해 주는 거다. 받고 머리 꽝! 머리를 꾹 눌러 가니까 이러니까 이제 힘을 못 쓰는 거예요. 와, 나 여기 키울라 그랬는데 전혀 못 키우고 내 돌은 약해지고 뭔가 아, 공격을 좀 하려고 하는데 공격을 하려고 하는데 뭐 막상 벌리고 나니까 공격도 안 되고 공격도 안 되고 뭐 이거는 아무것도 안 돼. 죽도 밥도 안 된 거예요. 그래서 바둑은 끝난 거죠, 사실상.
이때는 바둑이 힘들다. 왜? 돌이 흐름을 잘못 잡았다. 여기는 키우지도 못하고 이걸 못 키우면 여기 있는 돌들은 다 손해수가 됩니다. 다. 응. 머리 누른 수로 이수로 급소가 어딘데요? 급소? 이게 이거 급소 아니에요? 이거 악수. 이득이 없어요. 악수. 뭐 이렇게만 둬도 악수. 이거 득이 없습니다. 이거 이렇게 두면 이거 무조건 잡아야 돼요. 안 잡으면 다음에 흑이 이렇게 살렸을 때 다 대악수라. 무조건 잡으면은 이거 막으면은 또 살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받아줘야 되는데, 그럼 오히려 이쪽을 백이 흑이 올 수도 있고. 이걸 굳이 둘 필요가 없어요. 네. 굳이. 이런 게 이제 성급한 거죠. 그냥 꾹꾹 큰 방향에서만 이제 눌러가고 있으면 됩니다. 큰 방향에서만. 이, 이걸 눌리는 순간 어, 흑이 얘, 이 친구를 키울 수도 없고, 그리고 이 약점들 때문에 힘을 쓸 수가 없고, 이 친구들이 그러니까 딱 느낌이, 자, 딱 눌리는 순간 뭔가 좀 화나잖아요. 우변 꼬부린 수? 아, 여기서요? 이수로. 이수로 급소가 어딨죠? 여기서 급소가 없는데요? 급소 여기? 급소가 없는데요, 급소가? <clears throat> 뭐 딱히 급소라는 것이 보이지 않습니다. 뭐 그나마 급소라면은 여기일 텐데 여기를 백이 받아줄 필요가 없죠. 지금 중앙 다 터져 있고 백이 약한 상황이 아니라 흑이 약한 상황이라. 지금 흑둔 자리에서 여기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여기서 날일자면 여기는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여기? 몇 대 몇일까요?
뭐 어디를 둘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딱히 급소라는 곳이 안 보이는데요. 아, 여기요? 이건 전혀 급소가 아니죠. 이거는 너무 어정쩡한 수인데요. 너무 어정쩡한데요. 여기, 여기는 전혀 그냥 제일 알기 쉽게 그냥 막기만 해도 흑돌의 모양이 엄청 탄력이 생기고, 예, 막기만 해도 엄청 탄력이 생기고, 그냥 제일 알기 쉽게 그냥 이렇게 나가도, 나가기만 해도 일단 여기에 백돌이 있는 것과 여기에 있으면은 만약에 여기서 자칫 뭐 선수를 뽑는 게 사실 거의 불가능해 보이지만 자칫 후수를 뽑고 흑이 여기를 오는 순간, 왜 여기 막으면은 왜요? 지금 막으면은 막으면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이거 흑이 백이 되나요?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아니 만약에 못 막더라도, 예, 못 막더라도 사실 굳이 막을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나가더라도, 이렇게만 나가더라도 여기에 백돌이 있을 이유가 없죠. 여기 여기 백돌이 지금 자칫 잘못해서 흑이 이쪽으로 오면 다시 여기가 커지는데, 그러니까 일단은 이 돌이 썩어요. 여긴, 여기에 흑 백돌이 있을 이유가 없어요. 뭐, 여기를 흑이 막으면은 이게 대학수기 때문에 백 보강? 보강을 제가 안, 안 하지 않았나요? 저 어차피, 어차피 밀고 나갔는데 이거는 보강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쪽을 흑이 막히면 대책이 없어요. 모양이 다 망가져서 그러니까 백돌이 너무 약해져요. 그래서 결국은 지금 여기를 뒀으면 어쩔 수 없이 이걸 밀어줘야 돼요. 이게 여기를 흑이 막, 막히는 순간 이 백일이라는 돌이 완전 썩어버리기 때문에 이게 완전 썩어요. 완전 필요가 없는 돌이 돼서. 그래서 필요 있는 돌을 만들기 위해서 여기를 밀어줘야 되는데 막으면 뭐 이렇게 날일자 정도 벌리면, 그리고 이게 살리면은 또 이것도 그러니까 이 돌이 계속 왜 있는지 모르는 돌? 전혀 쓸모없는 돌. 여기에 백돌이 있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전혀 급소가 아니고 지금 뭐 이런 식으로 둘 수도 있긴 있는데 이것도 힘이 없어요. 받고 나면 어차피 어차피 결국은 여길 눌러가야 되는데 막히면 기분이 약하잖아요. 아까 이렇게 밀어져 있는 게 훨씬 강력하지.
상변행마는 이미 강력해요. 이 돌이 없어도 강력해요. 이 돌이 없어도, 아, 아니, 아니, 이거는 완전 음, 피, 무용, 그냥 필요 없는 돌, 무쓸모. 왜냐? 여기에 돌이 있든, 자, 이쪽은 그냥 상관없다고 칠게요. 여기에 돌이 있든, 백돌이 여기 있든, 여기, 아이고, 여기 있든, 이 상황에서 백에게 어디 둘래? 무조건 밀어야 돼요, 이거. 왜 밀어야 되냐? 이 약점 때문에. 그러니까 행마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어차피 여기에 무슨 백돌이 있어도 밀어간다. 밀어가기 때문에 어차피 밀 건데, 그러니까 예, 예를 들어 여기에 돌이 있으면 미는 것보다 날일자가 좀 더 경쾌하지 않나? 뭐 요런 상황이라면 어 그래도 사실 두는 게 말이 안 되는데, 뭐 조금은 그래도 이해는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이런 식으로 경쾌하게 둘 이유가 없어요. 이렇게 좀 묵직하게 둬야 돼요. 왜? 요 약점, 만약에 여기에 흑돌이 있다. 이런 상황이다. 이런 상황이면 이렇게 두는 게 맞아요. 이런 상황. 그러니까 약점이 없, 없어. 그러면 좀 돌이 경쾌하게 나가야 돼. 근데 여기는 지금은 이게 눌려야, 이게 이렇게 눌려야, 아, 당연히 이거는 눌려야 이 자충이 차서 여기 끊기는, 이게 지금 이런 상황이라니까요. 어, 지금 여기를 백이 끊는 순간 흑이 엄청 답답해요. 이 기분이 너무 나빠요. 일단 이거는 당연히 안 되니까 말이 안 되죠. 이렇게 둬야 되는데 나가면 이게 이 싸움이 절대 이게 백이 불리한 싸움이 나올 수가 없어요. 뭐, 뭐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데 이게 이 흑도 위험하고, 물론 백도 위험하지 않을까요? 뭐 라고 하겠지만 이건 흑이 완전 괴로워요. 모양상 이게 흑이 유리한 결과가 나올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이제 사실은 좀 수읽기적인 부분이 있죠. 근데 이 날일자를 두면은 이게 하나도 안 강력해요. 뭐 사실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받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아, 이 돌은 도움이 전혀 안 돼요. 그리고 이 돌 때문에 뭐랄까요? 이 돌 때문에 백이 여길 빨리 둬야 되는 상황이 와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백이 여길 빨리 둘 이유가 없어요. 안 둬도 돼요, 백이. 근데 여기에 돌이 있으면은 백이 여길 빨리 둬야 돼요. 왜? 흑이 여길 적당한 시간 내에 여길 딱 막히는 순간 이 막히는 순간 이 모양이 좀 뭉개지거든요. 좀, 좀 뭐 이 정도로 지켜줘야 되는데, 그러면 이 이와 삼이 있다고 가정을 하면, 이, 이, 지금 이 모양이라고 생각을 하면, 지금 이 모양이라고 생각하세요. 여기서 백에게 여길 두라고, 말이 안 되는 수잖아요, 이게. 그래서 여길 둘 거면 아예, 아예 이걸 둘 거면 그냥 여기까지 두는 걸로. 근데 지금 이 자리가 좋은 자리가 아니잖아요. 이 자리는 별 볼 일 없는 자리지. 뭐 막히는 것만 교환해도 여기 왜 뒀는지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는 그냥 여기를 빨리 눌러가는 순간 이 바둑은 그냥 흑이 이렇게 키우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돌의 흐름을 봐야 되는데 자꾸 접근점만 보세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 큰 그림을 봐야 되는데 여기만 보고 계세요. 여기만. 아, 여기서 조금 나은 행마. 근데 사실 그것 자체도 나은 행마가 아니고. 왜? 지금 여기가 자충이 이렇게 있는데, 약점이 있는데, 약점이 있는데 공배를 채워야 되는데 공배를 안 채우고 이렇게 공배를 비워준다. 이게, 이게 사실 바둑의 힘입니다. 힘. 아, 이 사람이 지금 힘이, 그러니까 자충에 대한 개념, 힘에 대한 개념이 조금 아쉽다. 사실 이게 크롱님이 어, 좀 한창 이제 수읽기 공부할 때는 이 개념이 좀 올라왔다가 지금 요즘 조금 또 어, 수읽기 공부를 좀 못하고 상황상 못하고 계셔서 요게 좀 떨어졌어요. 야매님은 이게 없고 요 부분이 없어요. 이 자충에, 자충에 대한 개념이 야매님이 좀 없으신 편이죠. 요게 중요한 겁니다. 바둑은 자충이 어마어마하게 중요합니다. 자충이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자충이다? 그럼 내가 힘을 못 써요. 근데 상대가 자충이다? 상대가 힘을 쓸 수가 없어요. 요게 좀 어려워요. 이 자충은. 네, 근데 자충이 진짜로 어, 엄청나게 중요하긴 합니다. 물론 뭐 지금은 아니지만, 당장은 아니지만. 근데 그 개념은 알고 있어야 돼요. 내가 뭔가 공배가 차 있다? 뭔가 사건 사고가 날 수도 있다. 상대가 공배가 차 있다? 어, 뭔가 뭘 해볼 수 있다. 그게 단 한 수라도. <laughs> 예, 야매님은 자충에 대한 개념이 좀 심각하게 없으시긴 합니다. 저 기력에, 예, 저 기력에 저걸 몰라! <laughs> 이런 느낌이 좀 있어요. 반대, 그게 좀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아니, 저, 예를 들어 뭐 육 단인데 저자충을 모른다고? <laughs> 가능한가? <laughs> 어떻게 가능하지? 단수를 못 보네. 그러니까 단수를 못 보게 돼. 단수 같은 걸 못 보게 돼요. 자충인지 모르니까.
<laughs> 아시겠죠? 이거는 근데 다 결국은, 결국은 수가 약해서 그래요. 그 수읽기적인 부분이 약해서 그래요. 근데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게 이제 깨어나야 돼요. 점점. 아, 그리고 그거, 그게 자동으로 느껴져야 돼요. 이게 느껴지는 타임이 옵니다. 뭔가 쎄한데? 어, 뭔가 수, 수, 수가 꽉 차 있는데, 어, 뭔가 쎄하네. 그 뭔가 쎄한 게 뭘까를 찾게 돼요. 어, 뭔가 쎄하다. 그럼 거기서 꼭 문제와 사건, 사고가 발단하죠. 근데 이제, 이제 타이젠 대국에서는 이제 서로 모르죠. 서로 자충에 대한 개념이 없으니까. 서로 모르니까 뭐, 뭐, 별 문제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아, 그죠. 레드럼님은, 레드럼님도 진짜로 심각하게 모르는 편이죠. 예, 단수를 잘 못 보시죠. 자충에 대한 개념이 아예 안 잡혀 있으니까. 그래서 돌들 똘똘 뭉쳐 있으면은 <laughs> 실시간으로 안 돼! <laughs> 사실 크롱님도 뭘 잘 못 보시는 편이었어요. 근데 진짜로 진짜 크롱님은 그 수읽기 그때 공부하면서 본인만 모를지 실력이 말도 안 되게 올라간 타입이라, 진짜 말도 안 되게 올라간 타입이라 본인만 잘 모르는 거. 뒷맛? 응 없어. 헉 그런 수가. 근데 그런 수가가 묘수가 아니야. 너무 쉬운 수야. 그러니까 쉬운 수일수록 못 보는 듯한 느낌? 그죠? 자충에 대한 그 감각이 좀 아쉽긴 하죠. 아나키님도 사실 그거 아예 없었죠. 아나키님도 일도 없다가 지금은 많이 생겼죠. 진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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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셨죠. <laughs> 아무튼 그래서 이 노골적인 의도를 보이고 나서는 어, 상대가 조금 요리하기가 쉽고, 그리고 그냥 묵직하게 가면 된다. 큰 이제 큰 중요한 곳만 내가 먼저 쓱 갔다가 중요한 곳만 쓱 쓱 쓱 가면은 뭐 약점을 뭐 끊는다고 하는데, 이렇게 뭐 각생 각생했죠. 각생. 여기 한 집도 안 되는 자리를 흑이 끊어야 되잖아요. 그렇다고 잡는 것도 아니고. 각생하고 나서 도망. 막아서 어떻게 공격해볼라 했지만 살고, 이만큼만, 이만큼만 지으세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확실히 살고, 살면서 미생, 도망, 도망가고, 그리고 나서 연결. 이게 굵직하게 두잖아요, 바둑을. 바둑을 굵직한 면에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아생, 연결, 뭐 이런 부분들. 흐름, 지금 제가 둔 수 중에 어려운 수는 아예 없잖아요. 뭐 해봤자 뭐 두 칸 벌려, 넘어가, 한 칸 뛰어, 뭐 요, 요런 수. 살기만 해, 살려만 주세요. 연결, 막아, 뭐 그죠? 밀어, 막 현란한 수가 없잖아요. 묘수 이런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바둑을 좀 굵직한 면에서, 근데 이 굵직한 면에서 밀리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상대방과 내가 둘 때 다들 이 짜잘짜잘한 부분을 앞서봤자 의미가 없어요. 굵직한 부분을 내가 앞서가야 돼요. 큰 그림 때 내가 밀린다? 아, 이미 그거는 이기는 게 이기는 게 아니다. 큰 그림에서 항상 내가 앞서가야 된다. 그렇게 두면은 바둑을 져도 내용이 훌륭합니다. 어? 그러면은 차라리 저는 바둑이 어, 내용이 나쁘더라도 이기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아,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게 삼 개월, 육 개월 뒤에는 상대가 더 세지게 돼 있기 때문이죠. 왜? 그 내용에서 계속 이겨갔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래서 큰 그림에서 절대 밀려서는 안 됩니다. 그 내 돌이 항상 두터워지고 상대 돌이 항상 약하고 엷어야 되고, 이걸 잘 유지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더더더더 큰 그림을 볼 수 있는 시간이 오게 될 겁니다. 그, 그 큰 그림에서 밀리면은 이미 그 바둑은 그냥 진 거나 진 배 없어요. 그 자잘자잘한 거에서는, 자잘자잘한 건 제가 말했잖아요. 어차피 다 복불복이라고. 누가 조금 낫냐 마냐 그 차이가 없어요. 아예. 아시겠죠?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